지금 어떻게 보면 보호된 선수는 지금 타자들과 승부를 아우!
어, 끌어당긴 타구 갔어요!
갔어요.
저스틴 맥스웰 시야! 맥스웰의 솔로포, 롯데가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. 맥스웰이 사직구장에서의 두 번째 홈런, 시즌 세 번째 홈런을 기록합니다. 야, 이게 어떻게 보면 글쎄요, 어, 분위기 자체를 완전히 롯데 쪽으로 가져올 수 있는 홈런이 아닐까요? 투 앤 투 밀어친 타구 백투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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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황재균!
저 갔어요. 갔어요.
롯데 삼 번 사 번 대포가 폭발하고 있습니다. 저스틴 맥스웰과 황재균의 백투백 홈런, 롯데가 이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.
지금 보호된 선수가 답답할 수밖에 없는 게 말씀드린 대로 황재균 선수는 지금 완벽하게 보호된 선수의 구위 자체의 타이밍을 예측을 다 하고 거기에 대응할 수 있는 스윙을 가지고 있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직구도 안 돼, 변화구도 안 되는 타이밍에 결국은 어정쩡한 또 직구로 가져가다가 지금 또, 또 다시 한번 또 이제 장타를 내주고 말았어요.
아.